행복, 유치환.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니라. 오늘도 나는 에메랄드빛 하늘이 훤히 내다뵈는 우체국 창문 앞에 와서 너에게 편지를 쓴다. 행기를 향한 문으로 숱한 사람들이 제각기 한 가지씩 생각에 족한 얼굴로 와선 총총히 우표를 사고 전보지를 받고 먼 고향으로 또는 그리운 사람께로 슬프고 즐겁고 다정한 사연들을 보내나니 세상의 고달픈 바람결에 시달리고 나부끼어 더욱더 의지 삼고 피어 헝클어진 인정의 꽃밭에서 너와 나의 애틋한 연분도 한 망울 연연한 진홍빛 양귀비 꽃인지도 모른다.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니라. 오늘도 나는 너에게 편지를 쓰나니 그리운 이여 그러면 안녕. 설령 이것이 이 세상 마지막 인사가 될지라도 사랑하였으므로 나는 진정 행복하였네라. 깃발, 유치환. 이것은 소리 없는 아우성, 저 푸른 해원을 향해 흔드는 영원한 노스텔지어의 손수건. 순정은 물결같이 바람에 나부끼고 오로지 맑고 곧은 이념의 푯대 끝에 애수는 백로처럼 날개를 펴다. 아, 누구인가 이렇게 슬프고도 애달픈 마음을 맨 처음 공중에 달 줄을 안 그는. 바위, 유치환. 내 죽으면 한 개의 바위가 되리라. 아예 애련에 물들지 않고 희로에 움직이지 않고 비와 바람에 깎이는 대로 억년 비성의 한묵에 안으로 안으로만 채찍질하여 드디어 생명도 망각하고 흐르는 구름. 먼 월뇌 꿈꾸어도 노래하지 않고 두 쪽으로 깨뜨려져도 소리하지 않는 바위가 되리라.
생명의 서 일 장. 나의 지식이 독한 회의를 구하지 못하고 내 또한 삶의 애증을 다 짐지지 못하여 병든 나무처럼 생명이 부대낄 때 저 머나먼 아라비아의 사막으로 나는 가자. 거기는 한 번 뜬 백일이 불사신같이 자결하고 일체가 모래 속에 사멸한 영겁의 허적에 오직 알라의 신만이 밤마다 고민하고 방황하는 열사의 끝. 그 열렬한 고독 가운데 옷자락을 나부끼고 홀로 서면 운명처럼 반드시 나와 대면케 될지니 하여 나란 나의 생명이란 그 원시의 본연한 자태를 다시 배우지 못하거든 차라리 나는 어느 사구에 회한 없는 백골을 쪼이리라. 생명의 서 이 장. 뻗쳐 뻗쳐 아세아의 거대한 지벽 알타이의 기맥이 드디어 나의 고향에 조그마한 고운 구릉에 닿았음과 같이 오늘 나의 핏대 속에 맹맥히 줄기 흐른 저 미개적 종족의 울창한 성격을 깨닫노니 이너조 우는 원시림의 안개 깊은 웅혼한 아침을 헤치고 털 깊은 나의 조상이 그 광막한 투쟁의 생활을 초창한 이래 패자는 오직 죄악이었도다. 내 오늘 인지에 축적한 문명의 어지러운 강구에 서건대 오히려 미개인의 목매와도 같은 발발한 생명의 몸부림이여 머리를 들어 우러르면 광명의 표묘한 수목 위엔 한 점 백운내 절로 삶의 희열에 가만히 휘파람 불며 다음에 만만한 투지를 준비하여 섰나니 하여 어느 때 회한 없는 나의 정안한 피가 그 옛날 과감한 종족의 야성을 본받아서 시체로 엎드릴 나의 척토를 새빨갛게 물들일지라도 오 해바라기 같은 태양이여, 나의 좋은 원수와 대지 위에 더 한층 강렬히 빛날진저.